이유가 그 탤런트 김남주 씨 책에서 제가 봤는데 그분도 굉장히 건조하시대요. 그래서 항상 기초 화장품을 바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반드시 오일로 한번 코팅을 한다는 거예요.
음.
음. 그걸 듣고 저도 따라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일리가 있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오일을 하면은 어, 그냥 요즘 옛날 오일 같은 경우에는 계속 기름져서 다른 데 묻고 이랬는데 지금 오일은 딱 스며들어요.
음. 어, 그니까.
어, 딱 스며들기 때문에 그런가?
비싼 거 쓰시네.
바로 뭐를 만져도 아무런 이상이 없고 불편함이 없는 어, 저는 오일 제품이 가장 선호하는 편이에요.
<laughs> 네. 네. 어, 저도 이제 오일 고르러 가보면 이렇게 쫙 있어요. 조그만 것들이. 저 중에서 저 많은 것 중에서 뭐가 나한테 맞는지 알기가 너무 힘들지 않아요?
그 고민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어.
오늘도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재성의 별별 리뷰 시간인데요. 여러분들의 그 궁금증 제가 꼼꼼하게 해결해드릴게요. 네, 지금 제 앞에 세 가지 오일이 있습니다. 얼굴에 사용할 수 있는 페이스 오일인데요. 다 식물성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일단 첫 번째 호호바 오일, 해바라기 씨 오일,
어, 들어봤어요.
호호바.
아르간 오일입니다.
아.
피부 타입별로 오일을 고르는 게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인간 뚫어뻥.
어, 그 뚫어뻥이에요?
아, 귀엽다.
진짜 귀엽다.
인간 뚫어뻥.
오.
이재성이 준비했습니다.
어.
피부 타입에 맞는 오일을 한번 선택해 볼 텐데요. 여기 나와 있는 오일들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죠?
네, 많이 써보기도 했고요. 음. 저희가 일반적으로 쓰는 거에도 많이 하고 저희가 또 공방에서 만들기도 했었잖아요.
네, 호호바.
호호바 오일 같은 음. 경우는.
어, 피부 화장품으로 사용하는 식물성 오일에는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호호바 오일은요, 피부의 그 피지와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피부 친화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피부의 보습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식물성 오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해바라기 씨가 있는데요. 해바라기 씨를 압착한 이 오일은 바이타민 E가 풍부하고 레시틴이 풍부하기 때문에 피부의 탄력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르간 오일이 있는데요. 아르간 오일은 굉장히 풍부한 항산화 효능 때문에 어, 손톱뿐만 아니라 모발 그리고 피부에도 어, 널리 사용할 수 있는 굉장히 효능이 높은 식물성 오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겨울에 좀 쓰기 좋은 오일은 어떤 게 있어요?
겨울에 쓰면 좋은 오일이 바로 이 아르간 오일이에요. 음. 모로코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며, 머릿결이나 미용할 때 이 아르간 오일을 많이 썼다고 하는데 심지어 피부 질환을 치료할 때도 이 아르간 오일을
네.
아.
사용했다고 합니다.
네.
여기 피부 보습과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고 모든 피부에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손상된 모발뿐만 아니라 손톱, 발톱에도 사용할 수 있고요.
음.
전신에 사용할 수 있는 건성 피부에 딱 좋은 오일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공방에서 만들었던 그 호호바 오일은 어디에 좋은 거예요?
호호바 오일 같은 경우는 우리 피부의 피지와 가장 성분이 유사하다고 해요. 그래서 피부 친화적인 오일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음.
네.
보습 효과로 피부를 부드럽게 해주면서 피부의 탄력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멕시코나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자라는 열매를 압착해서 추출한 식물성 오일입니다.
아.
아니 보통 저렇게 이제 이재성 아나운서가 권해준 저런 것들은 이렇게 스포이드로 하는 것도 있고요. 아니면 저건 뚜껑 열어갖고 한 방울씩 뭐 크림에 섞어서 바를 수도 있지만 만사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요즘 스프레이를 많이 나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얼굴에 바르는 스프레이는 이렇게 페이스 용품으로 따로 있고요. 몸에 바르는 것도 따로 있어요. 딱 샤워를 마치고 약간 촉촉한 상태로 나와서 음.
어.
뿌리시면 되는데 주의할 점은요.
음.
바닥에 꼭 타올을 뿌리, <laughs> 타올을 까시고 뿌리셔야 어, 미끄러지지 않는다는 거.
아. 네. 어.
어, 근데.